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모양을 딱 보면은 거의 그냥 완벽하게 살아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이런 모양인데요. 일단 지금 백돌이 궁도가 너무 넓어요. 이 문제는. 궁도로서 흑이 어떻게 백을 해볼 수 있는 이런 상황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뭔가 흑이 바랄 수 있는 거는 이 흑 한 점, 흑 한 점을 잘 활용을 하면은 뭔가 이 안에서 이제 이런저런 귀찮은 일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자, 여기에서 일단 흑이 어떻게 둘 수 있는지 이런 상황에서 궁도가 이제 넓을 때, 나의 돌이 잡혀 있을 때 어떻게 활용하는지 이거를 한번 알아봅시다. 일단 요 모양에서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나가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이렇게 두면 뭐 치중하고 이렇게 두고요. 그런데 뭐 생각보다는 좀, 그쵸. 그래도 막 이게 흑이 안 되긴 하지만 많은 활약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젖히고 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이제 버리시는 분들도 계신데, 막상 그래도 뭐 전혀 안 될 것 같은데 좀 뭔가 했죠. 그리고 여기서 또 재미난 수가 있는 게 이런 식으로 이제 돌려치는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백이 한 점을 따내면 이제 끊어서 요 돌이 잡히게 되니까 백은 이어야 되는데요. 그럼 흑이 있고 단수 치고요. 이렇게 젖힙니다. 그럼 따내고 이거 두고 이렇게 되는데, 오, 이렇게 되면 어쨌든 백이 딱 두 집만 내고, 예, 간발의 차이로 살게 된다 이것입니다. 요런 걸 이제 생각하다 보면은 그래도 뭔가 있지 않을까 하고 이제 우리가 요 모양에 대해서 이렇게 연구를 하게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요 모양에 이제 좀 급소 같아 보이는 곳이 보이긴 합니다. 바로 요 돌에, 요 돌과 뭐 이쪽 돌을 가운데다 탁 좌우 동형은 중앙이 급소다 이건데요. 여기에서 뭐 백이 이거를 호구 쳐주면 흑이 나오고 이엘 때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그리고 뭐 백이 따내면은요, 이걸 끊어가지고 이제 패를 들어가게 되는데 의외로 만만치 않아요. 이게 그냥 순간적으로 그냥 뭐 팍 둬버리면은 특히 인터넷 바둑 같이 짧은 곳에서 두면은 당황하기 굉장히 쉬운 수입니다. 그리고 뭐 백이 여기를 이으면은요, 이제 흑의 계획이 시작 되는 거죠. 뭐 요런 거 이제 이렇게 나와가지고 백이 단수 쳐두면은, 예, 이런 식으로 패를 걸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흑이 나올 때 백이 제대로 받으면은 이거는 안 돼요. 그리고 뭐 이렇게 치중할 때 이렇게 받아도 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백이 당황하지만 않으면은 요렇게 흑이 치중하는 수는 어떻게 둬도 안 된다 이거죠. 그런데 여러분, 자, 요 모양에서 분명히 이 자리가 급소거든요. 근데 이거를 하기 전에 뭔가를 활용을 하면 됩니다. 요걸 하기 전에. 자, 그런 게 없을까?
바로 흑의 여기를 이렇게 붙이는 수인데요. 이거는 좀 백의 급소는 아닌데 뭐 사전 공작을 하는 거죠. 자, 그럼 제가 이걸 설명해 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뭡니까? 백이 이제 흑을 뒤에서 단수를 치는 건데요. 흑 한 점을. 그러면 요때도 흑이 한번 요렇게 단수를 쳐봅니다. 그럼 이제 백이 살려고 하면 따내는데 요거 이제 나와가지고요. 이으면 단수돼서 백 넉점이 깔끔하게 잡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기서 그냥 이어도요. 나오고 뭐 이거 두면 이렇게 돼가지고 백이 양쪽 다 자충이 돼서, 다시 말해서 양자충이 돼서 잡히는 거죠. 이 형태가 의외로 이제 이거 쉽게 뭐 해결될 줄 알았는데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당연히 바깥쪽을 두는 거는 이거 양단수 당하면은 백이 싹 잡힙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버티는 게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있는데요. 일단 패를 안 내주려고 하면은 흑이 넘어갈 때 한 점을 따내겠다 이거죠, 백은. 하지만 이렇게 두면은 뭐를 하느냐, 흑이 나오고 먼저 단수 칠 때 살짝 넘어가 버립니다. 그럼 백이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두고요. 따내면 먹여치고 또 따내면 먹여쳐서 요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흑의 이 붙이는 수가 정말 놀라운 맥점인데요. 자, 여기에서 백이 또 아주 재미난 응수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요 귀의 특수성을 이용한 이런 문제인데요. 이런 방법인데요. 바로 여기를 이렇게 웅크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흑이 단수 치면 요렇게 단수 치고 따내서 얼핏 봐서 이제 백이 사는 것 같아요. 왜? 흑이 치중을 해도요. 백이 따내고 넘어가면은 요렇게 치받아 버립니다. 그럼 흑이 넘어갈 때 백이 먹여치고요. 따내면 요렇게 둬서 이건 백이 살게 되는데, 요때 흑에게 정말 멋진 이러한 수단이 있죠. 그게 뭐냐면은 바로 요렇게 먼저 단수를 치는 건데요. 이 단수에 백이 무너집니다. 이 단수에. 백은 어쩔 수 없이 이걸 이어야 되는데, 그럼 흑이 이렇게 치중을 하고요. 따내면은 밀고 나갑니다. 단수 치면 단수 치고요. 따내면 먹여쳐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헤딩을 하면 백이 넘어가고요. 먹여치면 따내가지고 요거는 이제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때 이제 백은 어떻게 둬야 되냐 이건데, 백은 이런 식으로 이제 찝어서 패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두면 이제 패가 되게 되는데, 그래도 이 패가 요렇게 두는 것보다 이제 더 난 게, 이거는 백이 이제 자체 패감이 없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둬서 두면은 백이 이제 자체 패감은 있지 않느냐, 이런 이제 마음의 위안을 이렇게 가지고 이거를 이제 둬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이 문제 재밌게 잘 보셨나요? 이게 진짜 아주 기가 막힌 이러한 맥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붙이는 의도가 바로 요 자리가 치중 자리가 급소인데 요거를 진짜 극대화, 한 방을 극대화시키는 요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급소를 가장 먼저 이렇게 뛰어가는 것도 있지만 급소에 이렇게 해가지고 사전 작업을 해가지고 우리가 불을 붙일 때요. 그냥 불을 붙이는 것도 이렇게 좋지만 진짜 화공 이런 걸 한다 그러면은 기름 쫙 휘발유 같은 거 쫙 뿌려놓고 불을 붙이면 한 방에 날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한 방에 그냥 백집에서 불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요 문제는 정말 유명한 거고요. 또 마지막에 또 백이 이렇게 버티는 것도 정말 아기자기한 이런 모양이니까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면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날씨 더우신데요. 많이 많이 좀 이렇게 수박도 좀 드시고, 이렇게 시원한 에어컨 바람도 쐬시면서, 강남 바둑의 이 바둑 강좌들을, 이런 쉬운사활 많이 많이 애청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